보츠와 게이 아니 게임 이야기! 오늘 굉장히 독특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중간에 문장이 더 있긴 했는데 분량상 제가 적당히 잘라서 붙여왔습니다. 그러니까 물원소 양손검 캐릭터 물대검은 왜 나오지 않는 것인가? 맨날 고민 상담만 주구장창 하다가 이런 사소하면서도 귀여운 의문, 굉장히 생소하면서도 마음에 듭니다. 이런 주제가 오히려 복귀에 굉장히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물원소 대검캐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대검 이야기가 많은 분량을 차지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메일에도 적어주셨지만 대검은 초창기에 다이루크 정도를 제외하면 무기군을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기피되어 왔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그런 것일까? 예전에 유라 얘기할 때 나왔던 이야기인데 대검은 기본적으로 역경직이 존재합니다. 역경직, 다른 말로는 히트렉. 이게 뭐냐면은 이름만 들으면 뭔가 대단한 개념이 나올 것 같지만 그냥 공격이 적중하면서 모션이 멈추는 겁니다. 한손검이나 창이라고 해서 이게 없는 건 아닌데 기본적으로 공격의 타격감 혹은 묵직함을 플레이어한테 전달하기 위한 표현 방식이기 때문에 대검 캐릭터가 이게 많이 심합니다. 근데 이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움직임에 어느 정도 제약이 있는 몬스터 헌터 쪽에서나 좀 통하는 시스템이지 가볍고 빠른 템포의 전투를 지향하는 원신과는 그리 어울리지 않았던 겁니다. 대검은 기본 공속마저 답답하리만큼 느리기도 하고 버프로 공속을 크게 끌어올린다 한들 아까 얘기한 역경직 문제가 너무 심해서 움직임에 제동이 걸린다는 느낌이 가시질 않습니다. 그러면은 역경직은 시스템적으로 그냥 해악인가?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역경직으로 인해서 시간 혹은 딜링 손실이 나는 것을 방지하고자 역경직이 발생하는 그 시간 동안은 스킬이나 궁극기의 지속시간이 보존이 됩니다. 근데 쿨타임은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지속시간 오 초에 쿨타임 십 초인 스킬이 있다면 역경직을 통해서 현재 타임이 오 초보다 더 짧아질 수 있는 겁니다. 나선 비경 제한시간도 영향이 있는데 실제로 제한시간이 가시적으로 멈추는 건 아닙니다만 간혹 육 분 오십구 초를 넘긴 상태여도 삼별이 뜨는 경우가 이 역경직 시간 보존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없는 게 낫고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이런 개 바나나 같은 시스템은 아니라는 거죠. 허나 유저들한테도 심히 불편함과 답답함을 주는 것은 사실이기에 게임사도 이를 인지하고 있다는 듯 대검 캐릭터 출시를 좀 조심스럽게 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유라 이후의 대검 캐릭터를 보면 그렇습니다. 보시면 오성 캐릭터만 봤을 때 이토, 데이아, 나비아, 키니치인데요. 이토는 평타와 강공격을 섞어 사용하는 딜러이지만 이토의 강공격인 아라타키 케사기리는 공격이 진행될수록 역경직이 크게 감소하는 둥 그쪽으로 꽤나 신경 써준 모습을 보이며 데이아쯤 되면은 이제 대검을 들지도 않습니다. 그냥 주먹으로 갖다 패는 모습을 보여주죠. 나비아는 인챈트로 평타를 활용하긴 하지만 주 딜링은 그쪽이 아니라 스택형 스킬에 있기 때문에 역경직 문제를 피하진 못했어도 나름 시원스러움을 가지게 됩니다. 키니치는 더 말할 게 있겠습니까? 나타 캐릭터가 죄다 그 모양이긴 하지만 대검을 왜 들고 있는지조차 의문입니다. 역경직 문제에서 완전히 자유롭다고 봐도 무방하죠. 사성이라고 크게 다를 거 없습니다. 힐러 및 바람캐인 사유, 육돌이 아니면 평타를 사용할 일이 없는 힐러, 도리, 특수한 낙공을 활용하는 가명 등 그나마 물리딜러로 활용되는 프레미네나 평타 인챈트가 있는 카베 정도가 평타를 좀 활용하는데 프레미네의 경우 얼음딜러로 활용하면 스킬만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애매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역경직 문제로 골머리 앓지 않게끔 아예 평타 모션 자체를 거의 볼 일이 없게끔 하거나 역경직 자체를 어느 정도 개선해주거나 다른 쪽으로 딜링이나 시선을 분산시키는 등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검은 시작부터 설계가 골이 아프다. 그러면 이제 물원소 얘기로 가봅시다. 물원소! 불원소와 더불어서 증폭 반응 때문에 밸런스 조절이 참으로 거시기한 원소입니다. 일 버전에 나왔는데 아직까지도 해먹고 있는 타르탈리아나 호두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죠. 컨셉도 너무 다양해졌습니다. 딜러만 놓고 생각하더라도 평타, 강공, 증발을 적절히 활용하는 타르탈리아, 증발, 만개, 공속 등의 넓은 범용성을 자랑하는 아야토, 원소 반응을 트리거로 물딜링을 높이는 느비예트, 그리고 역증발을 극한까지 활용하는 말라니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즐비하고 있는 마당에 서브딜러로 치면 평타를 트리거로 하는 행추, 야란, 서포터 역할까지 담당하는 푸리나가 있기 때문에 대검 이전에 물 캐릭터 자체가 잘못 만들면 바로 캔디스 루트에 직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검 K인 것만으로도 설계가 골아픈데 물원소이기까지 하니까 섣불리 건드리지 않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타 자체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는 서브딜러, 서포터라면 그다지 관계없는 이야기고 컨셉도 닐로와 유사하게 감전 자체를 강화해주거나 슈브르즈와 유사하게 파티가 물과 번개로만 이루어질 시 버프를 제공해주는 형태 등 당장 생각나는 게 몇 가지 있긴 하니까 내려면 얼마든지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좀 메이저한 대검캐라고 하면 되게 메인딜러라서 물원소 대검캐도 메인딜러 역할을 맡을 것만 같고 바문 가호 상태를 통해서 무기가 완전히 가려지는 나타 컨셉이 물원소 대검캐 출시에 좋은 기회였는데 물원소는 말라니가 가져가 버렸고 대검은 키니치와 마비카가 가져가 버렸으니 자연스레 기회를 놓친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별다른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얼음 버프가 나오지 않는 이유 하면서 무한빙결 어쩌고저쩌고 하는 이야기 있었는데 결국 한무빙결이고 나발이고 출시가 되었단 말이죠. 문제는 둘 다 나오고 나서 복각을 단 한 번도 안 하고 계시다는 거긴 한데 뭐 나오긴 하셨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물원소 대검캐도 조금 더 기다려보시면 어떨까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흥미로운 이야기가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Feel like I'm dying. The way I'm stopping and starting.